이제 전세는 끝입니다. 당신은 평생 월세 살아야 할지도 모릅니다. 정부의 고강도 대출 규제로 전세 시장 진입이 더 어려워졌습니다. 전세 대출도 막고 전세 반환 대출도 막는다. 그럼 남는 건 하나, 월세입니다. 전세 못 구하는 사람들 월세로 쏠립니다. 이미 수도권 전월세 신규 계약 중 월세 비중은 60%를 넘었고 서울은 65.2%까지 올라섰습니다. 이건 시작일 뿐이에요. 공급은 멈췄고 전세도 줄었고 그 빈자리를 월세가 메우는 중입니다. 특히 서울은 유례없는 공급 절벽까지 겹치며 월세 가격이 빠르게 치솟고 있죠. 하지만 흥미로운 변화가 하나 더 있어요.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 담보대출 받아 실거주하는 사람들의 이자 비용과 월세, 거주자의 월세 비용의 갭이 점점 좁혀지게 됩니다. 월세가 비싸지면 비싸질수록 매매로 돌아서는 수요가 생긴다는 뜻입니다. 즉, 이제는 월세 상승이 매매가를 밀어올리는 압박 요인으로 작용할 겁니다. 부동산 시장, 이제 게임의 룰이 바뀌고 있습니다.